아이스크림 에듀 테마주의 끝은 여러분들 인생 나락입니다. 제가 저거 아무 생각 없이 걸어놨는데 아이스크림 에듀나 뭐 이런 것들 전부 다 테마주죠. 테마주 하시는 분들의 끝은 강원랜드 도박꾼 마지막 알죠? 어떻게 됐습니까? 그 사람들. 대부분 그런 현장 르포, 뭐 다큐 이십사 시 이런 데 보면은 어떻게 돼 있어요? 가족이랑 연락 안 되죠? 그리고 골방에서 살면서 배급 먹잖아. 배급. 배식 같은 거. 그죠? 이러면서 몸에 또 당뇨는 다 있어. 당뇨 다 있는데 맨날 알코올 중독이야. 이렇게 되는 거야. 이거 여러분들, 여러분들 얼굴 아니, 여러분들 얘기 아닐 거라고 생각하지 마세요. 여러분들이 몰라서 그렇지, 정치, 테마, 작전, 이런 거 해가지고 전재산 잃은 사람들 중에 이렇게 하다가 인생 나락간 사람 한둘이 아닙니다, 여러분들. 한둘이 아니라고. 이거, 이거 똑같잖아. 뭐가 달라? 도박하는 사람들이 공통점 그거죠. 강원랜드, 돈을 잃는다. 그러면은 뭐든지 저당 잡아가지고 꼬라박잖아. 그죠? 그리고 따도 계속하고 잃어도 계속한다. 테마주 작전주 하는 사람 뭐예요? 일단 급해. 급하다니까? 급해가지고 엔돌핀이 마음속에 막 있으니까 담배 마냥 피는 것처럼 계속 그걸 갖다가 흥분돼 있는 상태로 있는 거야. 그러니까 나중에 가면은 돈을 잃어도 하고 따도 해. 왜냐? 아까도 얘기했지만 흥분 상태에 있는 거 그거에 중독이 돼 있으니까. 결국에는 저당 안 잡은 거 아까 얘기했죠? 아내 몰래 전세자금 내고, 어? 자식 연금 깨고 다 때려놓고 그냥 가는 거야. 그냥 가는 거야. 그냥 가는 거라고. 그냥 가는 거야. 없어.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그딴 거 없다니까요. 그냥 가는 거예요. 그냥. 내가 평생 미친 듯이 모아가지고, 어? 모아서 가는 거라니까. 누구 얘기 듣고? 몰라. 얼굴도 모르는 그냥 유튜버 얘기 듣고도 그냥 가는 거야. 유튜버 이야기 듣고. 유튜버가 어? 간다 했대. 그 유, 유튜버 누구예요? 그러면 모른대. 채널 이름만 얘기해줘. 어? 그 영상 없던데? 그러면 이제 큰일 났다 이러게 되는 거야. 그래가지고 그 종목 빨리 물 타서 나와야지 이러고 있어. 떨어질 때마다 계속 물 타. 그래서 올라와야지 이랬는데 이 시나리오가 없다니까. 여기서 거래 정지 돼버리거든. 여기서 거래 정지 되는 거야. 작전주 테마주 하는 사람들은 남 욕하지 마세요. 여러분들 스스로 먼저 욕해야 됩니다. 스스로 먼저 욕하라고. 작전주 중독자들 보면 지가 세력이랑 친구인 줄 아는데 이 세력 세력 거리는 거 보면 참 웃김. 어저께 제가 영상에서 말씀드렸죠? 기득권이 있다고. 그죠? 이 기득권이 있기 때문에 부자들은 그 기득권에 낄 수 있는 사람들만 정보를 공유한다라고 얘기했잖아. 여러분들이 이 사람들한테 낄 수 있는 사람인지 생각을 해보세요. 그리고 나한테 와가지고 세력 세력 거리는 새끼가 어떤 새끼인지 한번 얘기를 보라고. 이 새끼가 그 급이 되는지를 보란 말이야. 그럼 뭐다? 그냥 이 새끼는 세력 세력 거리고 있지만 세력 그냥 발톱 떼라는 얘기야. 발톱 떼. 여러분들이 이재용한테 맨날 뭐 이 새끼 뭐 어, 제드래곤 뭐 경영도 못하는 새끼 뭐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 그죠?
근데 여러분들은 욕밖에 못하잖아. 아무것도 못하잖아요. 최태원 그 새끼 뭐 어쩌고저쩌고 얘기하고 맨날 윤석열 뭐 어쩌고저쩌고 뭐 이재명 어쩌고저쩌고 뭐 얘기하지만 실제로 만나면 여러분들 아무것도 못하잖아. 아무것도 못하잖아. 그거랑 똑같은 겁니다, 여러분들. 주변에 혹시라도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세력에 관해서 이야기를 하는, 저는 여러분들 사지 말라고 얘기하는 거고, 여러분들한테 세력의 어깨에 탔니 많이 이런 새끼 있으면은 그냥 멀리 하세요, 그냥. 걔들은 친구라고 생각도 하질 않는데 그냥 계속 얘기를 하고 있다니까. 제가 케이알엠에서 어떤 애가 계속 저한테 후견인 형님 형님 하는 거야. 그래서 제가 그 밑에 댓글 뭐라고 했냐면 씨발 고마운데 제발 아는 척 좀 하지 말라고 적어놨어요. 제가. 제가 진짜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왜냐면은 걔가 계속 선동질을 하는데 계속 후견인 형님 형님 하더라고. 그래가지고 제가 보다가 씨발 제발 제발 하지 마라 이렇게 얘기했어요. 왜 그딴 얘기를 하는 거야 도대체. 현실적으로 생각하세요, 여러분들. 주식 이제 한번 해보려고 하는 주린인데 요즘 테마주 언론이 지금 그 상황으로 주식하면은 어 제가 봤을 때 백오십만 원 날리, 백오십이래 오백만 원 날리는 거 일도 아니에요. 근데 스터디클럽에 아주 깨끗한 머리로 들어오셔서 한 일 년에 백오십사만 원만 내시고 저한테 한번 세뇌 당하시면은 이 오백만 원 잃는 게 아니라 일 년 동안 오백만 원 이상 법니다. 요거, 요거 제하고 지금 스터디클럽 하시는 분들이 다 그래요. 상식적인 얘기를 해야지. 여러분들 솔직하게 제가 얘기합시다. 주린이가 들어와가지고 어? 돈을 벌어. 이, 이런 사회적인 어? 그게 직업이 어디 있습니까? 직업이 어디 있어요? 초보가 들어와가지고 내 분수보다 더 많은 돈을 벌 수 있는 직업이 어디 있냐고. 노가다도 그렇게 안 돼. 노가다도 그렇게 안 된다고. 노가다도 십장 있고 어? 목수 있고 다 이렇잖아. 근데 주린이 뒤모도잖아. 뒤모도. 뒤모도 오면은 뒤에 가가지고 시다만 하다가 이 사람들 월급에 오십 퍼센트도 못 받고 그런 삶이 얼마나 많은지 아세요? 포크레인 기사, 포크레인 배우고 싶다 이런 사람들 있잖아요. 이 사람들은 포크레인 진짜 하는 사람들한테 가서 삼 년 동안 따까리 합니다. 월급 안 받고. 그렇게 하고 사 년 차부터 포크레인 맡으면 하루에 그때부터 한 사십만 원씩 임금 받는 거라고. 이 과정이 있어야 되는 건데 여러분들은 뭔데 와가지고 갑자기 어? 내가 주식 투자하는데 유튜브 좀 보고 공부했어. 경제티비 보고 공부를 좀 했어. 인생이 바뀐다고? 바뀌지. 정말 가난하게 바뀝니다. 정말 가난하게. 이거는 제가 특정 직군을 얘기하는 게 아니라 전문직이고 뭐고 다 똑같아요. 전문직이란 거는 자신이 없, 자신이 이래서만 전문적인 거지. 그렇잖아. 내가 갑자기 회사에 입사를 했어. 회사에 입사해가지고 신입이야. 신입인데 부장님한테 가가지고 이 프로젝트 저한테 주십시오 이렇게 얘기하면은 어, 부, 부장이 와가지고 패기로운 젊은이구만. 야, 너에게 주마. 나의 마음을 뭐 이래가지고 이 프로젝트 나한테 줍니까? 그럼 이거 내가 성공시켜가지고 어? 회사가 오억짜리 프로젝트를 갖다 내가 최소한 뭐 오십억이라도 아니면 본전치기라도 만들 수 있냐고.
택도 없지. 택도 없어. 주식 몇 년 차입니까? 주식이 몇 년 차냐? 이게 무슨 상관이에요? 주식을 잘 모르신다고 하니까 제가 말씀드릴게요. 주식 몇 년 차 무슨 상관이에요? 동네에 조기 축구하는 아저씨들 있죠. 조기 축구하는 할아버지한테 가가지고 한번 물어보세요. 축구 몇 년 하셨어요? 그러면 한 삼십 년 했다 하실 거야. 그 왜 여기 있습니까? 라고 물어보세요. 그거랑 똑같은 겁니다. 주식은 연차랑 상관없어요. 경험이랑 상관이 있습니다. 경험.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야기하는 이유가 뭐냐면, 유사투자 자문업을 하는 애들 중에 여러분들이 아시는 그런 주식 유튜버들 중에 조기 축구만 삼십 년, 사십 년 하는 애들이 있다고. 주식, 조기 축구만 삼십 년, 사십 년. 유사투자 자문이든 투자를 이십 년, 삼십 년 했으면은 여러분들 더 앞으로 나가 있어야 돼. 더 앞으로 나가 있어야 돼. 아셨죠? 지금 제가 이 유튜브 채널을 하는 거는 제가 물론 사업적인 수익을 내기 위함도 있지만 저를 홍보하기 위해서 하는 홍보 수단으로 쓰는 거예요. 홍보 수단으로. 근데 대부분의 유사투자 자문이 홍보 수단이 아니라 리딩을 하기 위한 목적으로 쓰죠. 그게 좀 아쉬운 부분입니다. 경험의 차이 당연히 크죠. 경험의 차이도 크고 배움의 차이도 크고 질문했을 때 쳐내는 것도 크고, 확실하게 배우고서도 깡통은 찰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그 깡통을 차는 게 그 기준점이 다른 거지. 확실하게 배우고 했을 경우에는 만약에 안 배웠을 때 일억을 날린다. 그러면은 확실하게 배우면 한 오백만 원 날리고 수정하고 이런 식으로 가는 거지. 리딩방 이런 데는 다 불법인가요? 뭐 다 불법이고 그런 건 없어요. 리딩방들이 다 불법일 리가 없잖아. 불법을 갖다가 누가 그렇게 할 수 있겠습니까? 불법적인 요소는 불법적인 애들만 하는 거지. 근데 확실한 거는 리딩방 하는 사람들 중에 그렇게 뛰어난 사람은 거의 없다는 건 알아주셔야 돼요. 배가 고플지언정 단 한 번도 여러분들에게 어떤 손해가 되는 그런 유혹의 말이나 저에게 이득이 되는 그러한 어떤 그런 건 한 번도 한 적 없어요. 요즘 아직도 전화 옵니다. 좋은 분들한테 가입도 얼마. 그러니까. 무료로 리딩방 운영하는 운영자는 왜 무료로 그런 정보 주는 건가요? 무료로 왜 줘요? 자, 보세요. 우리가 시식 코너를 가잖아. 그죠? 시식 코너 가면은 무료로 먹을 수 있잖아. 이거 왜 먹어요? 시식 코너에서 맛있으면은 하림 그 만두 한 팩 이거 시식하는 거 맛있으면은 맛있어요 그러면 이 한 팩 그냥 공짜로 다시 줍니까? 다시 줘요? 아니죠. 이 시식 코너에서 이거 하면은 사야지. 그죠? 사는 거예요, 사는 거. 떡밥을 주고 결국엔 매출을 일으키는 거라고. 홍보라니, 홍보를 누가 무료로 합니까? 홍보라는 거는 저처럼 지금 들어왔을 때 이렇게 열어가지고 뭐 가입해라 이런 얘기 하나도 없이 그냥 질문에 답변만 하는 거예요. 질문에 답변. 이렇게 하는 거지. 무료로 정보를 준다. 무료 자체가 쓸모가 없는 거예요. 쓸모가 없는 거. 근데 이 쓸모없는 것들 중에 주식시장은 올라갈 수도 있고 내려갈 수도 있고 퍼센테이지로 보면 오십 대 오십이잖아. 무료로 주는 애들도 아무런 죄책감 없이 그냥 아무거나 던진다니까.
아무거나 던져. 여러분들이 유튜브 보고 무료 종목 사는 것처럼 이 종목을 주는 애들도 여러분들처럼 똑같이 이 유튜브 보고 그냥 여러분들한테 주는 거라고. 문자 보내서 여러분들이 이걸 보고 수익을 봤어. 그죠? 이 A라는 종목을 줬을 거 아니야, 얘가. 얘가 줬으면은 이게 아까도 얘기했지만 오를 확률 오십 퍼센트, 떨어질 확률 오십 퍼센트잖아. 그러면 떨어진 애들 버리고 오른 애들한테만 연락하는 거야. 내가 무료로 종목 줘가지고 네가 수익 봤으니까 이제 이 수익의 열 배를 볼 수 있는 프로그램에 가입해라. 이렇게 가는 거라고. 아주 간단한 거죠. 그래서 이거에 가입했다가 이제 이 오십 대 오십 게임에다가 다시 해서 전재산 날리고 인생이 끝난다. 그렇게 가는 거죠. 연기금이 계속 매집하는 경우 좋은 신호로 볼 수 있을까요? 아니요, 그렇진 않습니다. 음, 그건 또 어떻게 설명을 하면 좋으냐. 연기금이 매집을 한다. 그러면은 연기금이 최소한 가이드라인을 잡아놓은 게 있겠죠. 가이드를 잡아놓은 거. 여기에는 충족하는 기업이다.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근데 이 연기금이 산다 그래가지고 무조건 좋은 기업이다, 무조건 어떠한 수익이 난다, 이렇게는 생각하시면 안 돼요. 수익은 날 수 있지. 근데 이게 언제인지 몰라. 뭐 임종 직전이 될 수도 있고. 근데 여러분들이 뭐 유튜브, 무료 유튜브 보고 이런 거보다는 차라리 이거 보는 게 훨씬 더 낫긴 하죠. 차라리 뭐 안정적으로 시간에 투자하겠다 그러면 차라리 연기금 수급 보고 따라 하시는 것도 나쁘지 않은데 무조건 좋은 건 아닙니다. 무조건 좋을 수 있잖아요, 뭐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은 어, 국민연금 수익률에 대해서 한번 잘 보시면 됩니다. 국민연금 수익률 당연히 최근엔 좋아요. 왜냐? 상승장이었으니까. 그리고 배터리 아저씨와 다르게 분산을 잘했으니까. 분산만 잘하면 사실상 종목에 상관없이 일정 수익률이 나올 수 있어요. 근데 얘들도 빠지는 데가 있죠. 언제? 지금 같은 시장. 외국인 수급이 계속 빠져나가는데 연기금 수급으로는 그냥 연명 아닌가요? 뭐 또 그렇진 않고. 외국인 수, 외국인 수급이 계속 빠져나간다. 이것도 확실할 수는 없는 거죠. 연기금 수급마저 없는 종목은 호흡기 나는 거죠. 연기금 수급마저 없는 종목들이 지금 상한가가 있잖아요. 테마주 타가지고. 그런 걸 보고 개잡주라고 한다니까. 아이스크림 미디어 이런 것들, 아이스크림 에듀했나? 이런 것들, 이게 다 이게 다 우리랑 상관없는 그런 것들이잖아. 잡주라고 얘기하는 것들이 다 이런 거잖아. 이거 뭐 연기금이 이런 거 들어옵니까? 이런 것들 다 잡주지. 이게. 이런 것들이 다 잡주고 엉망인 것들인 거예요.